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당원 여러분. 아, 디지털 전문가 과학기술 최고위원 후보에 지원한 이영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생소해하는 암호학이라는 학문을 카이스트 석사 박사 과정에서 공부했습니다. 근데 카이스트에 있을 때 암호학만큼이나 저를 매료시킨 게 하나 더 있는데요. 그것은 광주가 고향인 옥남이라는 친구였습니다. 카이스트는 공부를 하느라고 데모를 하는 학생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옥남이는 맨날 옆에 있는 충남대에 가서 데모하고 앞에 시위 주동하고 그랬습니다. 교수님들과 친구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왜 저에게 자기가 그 일을 하는지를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얼마 전 국민의힘의 초선 열한 명은 저를 포함해서 광주를 방문했습니다. 구 전남구청, 그, 그리고 오일팔 민주묘지를 방문했었는데요. 옥남이가 저한테 얘기한 그 외침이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것을 제가 또 한 번 깨달았습니다. 제 친구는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항쟁의 진실을 난 밝히고 싶다. 그리고 난 권력 때문에 국민을 희생시킨 그 사람들을 반드시 처벌하고 싶다. 그리고 이 사건으로 나라를 분열시킨 대한민국을 하나로 만들고 싶다. 그리고 더 이상 분노와 슬픔이 아닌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광주를 다시 만들고 싶다. 제가 최고위원이 되면 그 끝나지 않은 숙제를 반드시 끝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지금 국민의힘은 가장 큰 화두가 정권교체입니다. 저는 공학인이고 기업인으로 살았습니다. 목표가 있는데 그 목표를 실행할 계획이 구체적이지 않으면 이건 목표가 아닙니다. 그냥 욕망입니다. 어떻게 정권 교체를 할지, 우리가 어떻게 대선 승리를 할지 우린 반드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드루킹을, 드루킹의 지난 대선에 당했을 때에도, 이번 총선에서 민주당의 빅데이터에 당했을 때에도 우리 지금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너무나 너무나 안타깝게도 우리 국민의힘은 아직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홈페이지 하나 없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적들이 침범을 하면 제주, 부산에서 봉화를 띄우면 서울에서, 한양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았습니다. 대선 사이버 전쟁입니다. 대선 데이터 전쟁입니다. 우리 국민의힘 준비하고 있으십니까?
저는 지난 일 년 디지털로 정치 혁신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국회는 칠십삼 년 동안 종이로 입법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최초로 전자발의했고 지금 국회에서 발행되는 법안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전자발의되고 있습니다. 전화, 팩스, 문자, 대면, 이게 우리 국민의힘이 커뮤니케이션하는 방식입니다. 모바일로 대한민국 정당 최초로 그룹웨어를 개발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아직 오픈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곧 국민의힘에서는 아날로그 시대의 커뮤니케이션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서울, 부산 보궐선거에서 디지털 유세 본부장으로서, 빅데이터 전략 본부장으로서 저는 디지털 전에 있어서 두 개의 보궐선거를 선거로 이끄는 데 견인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팀을 짠다라는 것은 서로의 직무가 겹치지 않은 사람들로 구성해야 됩니다. 제가 최고위원에 나온 이유 바로 그것입니다. 최고위원 중에 한 명 정도는 디지털 전문가, 사이버 전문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또다시 드루킹이라는 사이버 공격을 당하고 또다시 빅데이터라는 사이버 전에서 속수무책으로 그냥 하늘만 바라보시겠습니까? 두 표 중에 한 표를 미래에 주신다면 여기에 나와 있는 로고처럼 새로운 미래가 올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데이터를 모으고 분석하고 예측하고 우리의 승리가 어느 지점에서 어느 정도 확도로 옮겨가고 있는지, 그리고 전국 방방곡곡에 있는 우리의 당원들이 정말 봉화보다도 더 빠르고 예민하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것들을 반드시 갖추어야 됩니다. 저에게 미래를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